이제 라반, 이 외삼촌 라반과 야곱이 헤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서로를 향해 그렇게 으르렁거리고 싸우다가 여기 와서는 품위 있게 서로를 축복하면서 헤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43절에 보면 라반이 야곱에게 이제 제안을 합니다. 44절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자. 이제 계약을 맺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43절에 보면 이 라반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우리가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내 딸들이고 내 자식들이고 내 손자들이고 내 양떼고 이게 다 가족이다. 그렇게 싸우고 미워하고 죽이려고 덤비다가 우리가 서로 한 가족이라는 걸 확인을 하고 이제 화친조약을 맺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닐 때 교회 안에서 같은 성가대 안에서 같은 여전도회 안에서 갈등이 있고 서로가 미워하고 이래 하지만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천국 가면 다시 볼 한 믿음의 가족이라는 거예요. 죽기 살기로 다시 안 볼 것처럼 우리가 미워하기도 하지만은 우리는 한 가족이다. 하나님 나라의 one family란, 한 식구란. 여기에 라반이 한 가족임을 확인을 하고는 이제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뭐 미워하고 죽일 듯이 그럴 일이 아니고 이제는 다 내 딸들이고 내 손자고 내 양떼고 이러니까 이제 축복을 하는 분위기로 흘러갑니다. 우리가 이 패밀리라는, 한 식구라는, 한 가족이라는 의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족끼리 어차피 천국 가면 다 만날 사람들인데 그렇게 미워하고 꼴보기 싫어하고 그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50절에 가서 보면 라반이 야곱에게 자기 딸들을 잘 살펴주라, 자기 가족들을 잘 지켜달라, 가정을 잘 지켜달라, 내 딸들을 소박하지 말고 내 딸들을 구박하지 말고 가정을 잘 지켜달라고 특별히 부탁을 합니다.
내 딸들이니까, 내 손주들이니까 내 가정을, 결국은 내 어떤 외탁, 내 가정을 네가 잘 지켜가야 되지. 이걸 싸우고 딴짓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가정을 잘 보호하라는, 가정을 잘 지켜달라는 이런 요구를 하면서 이제 계약을 맺습니다. 가화만사성이다. 모든 게 가정이 요람에서 무덤까지, 가정생활이 우리 코로나 때에도 가장 중요한 게 가정이거든요. 코로나 때에도 결국은 가정으로 돌아가고 결국은 가족하고 같이 지내고, 뭐 하늘길이 다 막히고 팬데믹 세상에서는 가족처럼 소중한 게 없잖아요. 가족하고 주로 있잖아요. 그래서 가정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가정이 모든 것의 중심입니다. 신앙생활도 여러분, 하나님을 누구라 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빠란 아빠, 아빠, 아버지. 그 아버지라는 그 관계가 모든 신앙생활 관계의 기초잖아요. 가정을 잘 지키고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사람이 장땡이지, 집에서 새는 쪽박은 밖에 가서도 새는 거예요. 가정을 등한시 여기는 사람, 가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 가정에서 충실하지 못한 사람은 나라를 다스릴 수도 없고, 이건 회사 가서도 문제가 생기고 집에서 문제가 있으니까 교회 와서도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라반과 야곱 사이에 계약을 맺을 때 이렇게 으르렁거리고 싸울 일이 아니고 다 내 식구거나 내 패밀리다는 그런 이제 의식을 가지고 싸움을 중단하고 축복하며 헤어지게 되는 과정을 지금 갖는 것이고, 결국은 가정을 잘 지켜달라. 다 내 양떼들이고 내 손주들이고 이러니까 이제 이걸 야곱에게 부탁을 하는 내용이지요. 52절에 가서 보면 이제 돌멩이를 가져다가 무더기를 쌓고 또 기둥을 세우고 그것을 증표로 삼고는 이 무더기를 넘어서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 무더기 기둥을 넘어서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다. 서로의 지경을 침범하지 말 것을 약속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계약을 맺는 단계를 보면 우리가 다 가족이다. 가정을 잘 지켜라. 그리고 너와 나 사이에 서로를 No touch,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영역을 침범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영역이 있잖아요. 자기의 지경이 있잖아요. 그걸 서로 이 돌무더기를 기준으로, 이 돌기둥을 기준으로 넘어오지 말라는 거예요. 침범하지 말자는 거예요. 이게 계약의 조건입니다. 아무리 외갓집이라도, 아무리 친정이라도 출가 외인이다 이런 게 있잖아요. 가까울 사이일수록 내외간에도 담이 있어야 된다 이런 거예요. 내외간에도 서로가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해야 될 말이 있는 거예요. 서로의 어떤 최소한의 자존심의 영역이 있잖아요. 그걸 지켜달라는 거예요. 이 돌무덤을 돌 기둥을 기준으로 넘어오지 마라. 오버하지 마라. 상대방을 침범하지 마라. 이게 언약의 조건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부부간에도 내외간에도 담이 있어야 된다. 내외간에도 서로가 안 해야 될 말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상대방이 바보 같은 짓을 해도 지켜줘야 될 마지막 그 어떤 남편의 자존심, 아내의 자존심이라는 게 그 부분을 침범하지 마라. 외갓집이라도 이 부분을 서로 넘어오지 마라. 이 아주 언약의 내용이 재밌잖아요. 보면 54절에 가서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여러분 야곱의 제일 넘버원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야곱다운 예배라는 것은 모든 것의 시작. 우리가 무슨 할 때 개회 예배, 개업 예배, 예배를 먼저 드리는 거예요. 마칠 때도 예배가 마침 폐회 예배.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음식을 장만해가지고 라반과 그의 형제들을 먹입니다. 55절의 마지막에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손자들, 딸들에게 입맞추고 축복하고 헤어집니다. 성도는 모든 삶의 그 알파 오메가가 예배다. 가정 예배, 새벽 예배, 금요 기도회 그렇잖아요. 아침에 기도는 하루를 여는 열쇠고 저녁의 기도는 하루를 채우는 자물통이다. 새벽 기도 끝나는 날 내 인생도 끝장난다. 야곱이 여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 그리고 이제 음식을 준비해서 나누잖아요.
음식 끝에 마음 상하기도 쉽지만은 목구멍이 열려야 귓구멍이 열리는 법이다. 먹는 데서 정이 나는 거예요. 식탁에서 모든 게 다 이 유대인들의 교육, 이스라엘의 천재 교육, 가정교육은 식탁이에요. 식탁. 밥상머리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밥 먹는 데서 다 만남이, 교육이, 문화가, 이 통합이 다 되는 거잖아요. 먹는 데 이게 중요해. 먹는 게 하나의 문화예요. 옛날에 어떤 수련회 세미나를 갔더니만은 먹는 것도 식사도 이게 하나의 중요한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밥 먹을 때 그때 담소하고 그때 얘기가 오가고 밥 먹는 게 하나의 훈련이고 밥 먹는 게 굉장한 하나의 프로그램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풍성한 식탁을 통해서 이제 교제를 합니다. 그리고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입 맞추고 축복하고 떠나간다. 떠날 때는 말없이. 사람은 뒤태가 고와야 된다. 뒤끝이 좋아야 되는. 헤어짐의 지혜가 있는 거예요. 헤어질 때 성숙하게 헤어져야 새로운 만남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인생은 어차피 떠남의 연속이에요. 항상 엄마의 모태를 떠나고 아무리 내 아기가 귀여워도 유치원을 보내고 내 아들이 아무리 귀해도 군대를 보내고 시집을 보내고 육신도 떠나고 세월이 지나면 다 떠나는 과정이에요. 떠날 때를 우리가 잘 떠나야 돼요. 여기에 이제 야곱이 20년 동안 처가살이를 떠납니다. 이제 다음 본문은 뭘까요? 이제 20년 동안 원수로 이를 갈고 지내던 형님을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형님과의 만남이 어떻게 보면 최대 위기가 오고 어떻게 보면 큰 문제가 솔루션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떠날 때 잘 떠나야 돼요. 떠날 때 아름답게 따뜻하게 은혜롭게 떠나야 다음 만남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떠날 때 잘못 떠나면 빠꾸란. 이게 다시 여러분 3년 뒤에 5년 뒤에 그 짓을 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라반과 야곱 사이에 한 가족이라는 걸 확인했다. 결국은 가정을 잘 지켜달라고 부탁한다. 그리고 서로 경계선을 넘지 말자. 아무리 가까워도 아무리 편해도 친해도 지켜야 될 영역이 있다. 서로가 오버하지 말자. 그걸 가지고 약속을 하고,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음식을 나누면서 여기에 이제 축복하며 헤어지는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모든 게 매듭이 잘 지어져요. 대나무가 곱고 길게 자라는 건 마디가 매듭이 잘 지어진다 하는 것. 아름답게 매듭을 짓는 아름다운 떠남, 헤어짐의 꿀팁, 지혜가 있어요. 그래야 그 다음 만남을 감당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새해가 되고 하루하루가 벌써 이제 주말이 되고 이렇잖아요. 오늘도 또 겟세마네 금요기도회 이수은 목사님 멀리 당진에서 내려옵니다. 코로나 때문에 뭐 꼼짝을 못하고 계속 코로나가 무슨 뭐 한 번씩 홍역을 치르고 코로나 때문에 혼이 다 쑥 빠져버리고 얼마나 힘이 듭니까? 가까운 사람이 또 접촉자가 되고 또 막 보건소에서 <laughs> 연락이 오고. 근데 우리 교회도 여러 차례 이렇게 확진자들이 다녀가고 해도 교회 안에서는 한 명도 확진이 안 된 거예요. 한 명도 확진이 안 돼요. 그래서 마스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마스크만 이렇게 잘 쓰셔도 근데 교회 안에서는 식음료 안 하시고 참으셔야 돼요. 마스크만 쓰셔도 교회 안에서 한 건도 확진자가 안 나오는 거예요. 스스로 이렇게 거리 유지하시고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뭐 화명성전에 보면 맨날 빼곡하게, 토요일도 화명성전은 비슷합니다. 차량 운행도 안 하고 이런데 또 화명성전 보면 늘 빼곡하게 오시고, 어제 덕천성전에는 또 영상이 고장이 나가지고 그냥 소리로만 듣고 늘 40년을 그렇게 한 데가 우리가 덕천성전이잖아요. 포도원의 첫사랑. 오늘 하루도 만남과 떠남, 이 축복의 단계를 잘 감당하시면서 또 새로운 하루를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건강 생명 호흡 주시고 오늘 또 주님 앞에 기도할 짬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운 혼란한 이 지경에 기도할 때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잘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한 권속들을, 가족을 잘 챙기고 가화만사성을 할 수 있는 저들 삼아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가정에서 축복하고 식탁에서 가족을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하며 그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되고 일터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중심하며 예배하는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혹독한 추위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인의 처지와 형편을 하감하여 주옵시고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올려드린 예배를 예물을 정성을 받아 주옵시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간구를 기억하시고 두 손 들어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